안녕하세요, 디오TV입니다. 저는 디오TV 진행자 센입니다. <laughs> 아, 예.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힘들게 하루하루를 보내시고 계시겠죠. 예. 저 역시도 코로나도 힘들고 모든 것이 조금 힘들지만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지만 이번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우리 종교인들의 정부가 하는 그 대책에 대해서 잘 협조해 주시는 종교인들도 있었지만은 그 정부에서 하고자 하는 대책에 대해서 비협조적인 종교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에는 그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예, 그럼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종교의 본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종교의 본래 목적은 나 자신을 위한 기복신앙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베푸는 사랑입니다. 그 목적은 모두가 행복해야 한다는 것에 바탕에 두고 소외된 사람, 외로운 사람, 가난하고 힘든 사람에게 용기와 지혜를 가르쳐주고 그 속에서 보람을 느끼고 그리고 그 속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그런데 지금의 종교는 자신을 위한 종교가 되면서 믿음이 과해지면서 사이비 종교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의 종교는 종교의 본래 목적이 퇴색되고 변질되어 나 자신을 위한 나에게만 힘이 되는 조직, 그리고 우리끼리라는 그 단합, 예. 그리고 그 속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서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기 위해서 그 서로가 그 종교 안에서 서로에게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은 가식적으로 변질된 사이비 종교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신앙인의 믿는 그 신에게 종교인은 무릎을 꿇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인 자신의 부를 위해서 돈과 욕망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자신의 욕망을 채울 수 있도록 기도를 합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신을 믿고 그것에 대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인은 신앙인의 숫자에 따라서 그것을 돈으로 보고 신앙인의 집단의 그 인맥으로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소수가 돈을 벌 수 있는 그 단체가 형성됩니다. 사이비 종교의 가르침에서 일어나는 그 부작용은 종교 속에서 자아를 찾지 못하고 나 자신의 종교 속에서 지배당하고 있는 사실을 그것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이 알고 싶은 욕망은 그 욕망이 신앙 교육을 통해서 자극적으로 알아가기를 원하고 있으면서 그 신앙 교육을 받으면서 그 달콤한 유혹은 자신들이 되돌릴 수 없는 함정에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이비 종교의 진실은 거짓으로 포장하여 교리를 배우는 과정에서 종교 교리의 함정에 빠져드는 것이죠. 예. 마음의 평온을 찾기 위해서 찾아온 종교는 자신이 믿는 종교에 자신의 몸과 영혼을 사이비 종교 교리에 합리화합니다. 종교 교리는 함정은 좀 더 강한 믿음을 갈구하는 과정에서 나 자신을 잊어버리고 현실과 거리가 먼 허상에 중독되어 갑니다. 하지만 허상에 빠진 신앙인 99%는 종교인 1%의 욕망에 이용당하고 1%의 종교인은 욕망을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자연의 법칙들을 자신의 종교 안으로 끌어들여 자신의 종교를 신앙으로 합리화합니다. 일반 종교에서도 신앙인들을 돈으로 보는 1%의 종교인들로 인해서 사이비 종교와 좀 유사하게 지금의 대형 종교단체도 그 내면 속은 그 정신은 부패되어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과 다르게 사람들의 모습, 보여주는 모습은 빛과 소금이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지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들의 내면 속은 신앙인들에게 짜디짠 소금물을 먹이고 목마른 갈증을 유발하고 강한 빛으로 앞날을 보지 못하게 하여 자신들의 그릇된 욕망을 채우기 위한 부패한 종교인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패한 종교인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가장하여 갈증을 유발하게 하고 앞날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자신들에게 믿는 신앙인들을 단순한 돈과 소모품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신앙인들은 단순한 돈과 소모품으로 보는 종교와 그렇지 않은 종교의 구분은 사회 질서의 흐름에 동참을 하는지 아니면 사회의 질서에 역행하는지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교 교리를 배우는 과정에서 무조건 배우게 하느냐 아니면 종교 교리를 믿음과 종교 교리를 자유스럽게 그 신앙인 자유에 맡기느냐, 이것도 중요한 것이죠. 예. 그러므로 욕망이 강한 종교인은 그러니까 돈의 욕망이죠. 돈의 욕망이 강한 종교는 헌금의 액수에 따라서 믿음과 능력을 평가하며 믿음을 가장하여 종교인들에게, 아니 신앙인들에게 가장하여 그 신앙인들의 자아를 버리고 종교인에게 복종하기를 바랍니다. 신앙인들은 교리를 통해서 자아가 분열되어 종교가 자신의 전부가 되어 1%의 종교인들에게 복종되어 세뇌되어 갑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 여기서 신앙교리라 하는 것은 일반 종교의 교리가 아니라 사이비 종교의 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므로 교리를 배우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을 어렵게 살지도 않습니다. 교리를 배운다고 해서도 그것 또한 세상을 쉽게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종교의 늪에 빠지지 않는 자유로운 종교 활동입니다. 예. 그리고 종교의 믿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10% 정도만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그 종교인 활동은 가장 이상적이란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종교에서 말하는 사후생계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의 믿음도 생각하지 마세요. 현실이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것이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살고 있는 현실에서 우리 가족들, 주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가족의 행복입니다. 예, 오늘은 저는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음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저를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대해서 또 너무 막 염려하지 마시고 그래도 마스크를 끼고 조금 개인 활동을 좀 하시면서, 예, 이번에 코로나 극복을 잘 극복하여 우리 대한민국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대한민국이 되길 모두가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